일로 와, 여기야.
오늘도 갈 수 있어.
음. 장사안에, 장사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거 빙빙 떠다니는 거 뭐야?
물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어쩌고 써놨을 수 있을
와, 파도가 좀 친다.
어?
오.
오! 가자! 싹 다 수영복이라도 다행이다. 이건 나 수영복 아니야. 엄마 옷이야. 나 파도 치는 게.
원래, 원래 여기가 이렇게 파도 치는 데가 아닌데.
어.
맞지?
어. 근데 바람도 좋은데 왜 파도가 치는 걸까?
어,
바람도 안 부는데 왜 파도가 쳐?
그거 모르겠네.
이제 가능할 것 같아? 어, 걔도.
가자. 아야진으로 가보자. 하진아. 어때? 이아진 쪽으로 가보자.
아, 나 다리 아파. 응? 나 팬티. 모자이크 해줘.
음.
누나, 내가 아빠한테 일부러 팬티 보여놓고서 모자이크 해달라고 했다? 우와, 여기 좋다.
야, 이 건너와봐.
한번 들어가 보자.
저기까지 가보자. 와, 여기는 물이 완전히 온수인데? 온수야, 온수.
아빠, 여기 어때?
와, 여기도 깊다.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딱 잠수하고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가면 좋을 것 같은데? 맞아. 이거 뭐야? 누나 이거 봐봐, 천연. 누나, 누나 대박. 누나, 누나. 여기에서 이렇게 물이 흘러오고 있어. 나쁘진 않은데 여기?
그 앞에를 가서 물어보니까 오만 원 달래 평상은. 응. 내가 저기 앞에 돌 위에다가 텐트를 쳐도 되냐? 응. 그러니까 그건 안 된대. 네. 그건 안 되고 다른 사람들 다, 다 앞에다 텐트 치고 싶어 하니까 그건 안 되고 여기 주민 뭐 지자체에서 이 앞에 지금 쳐놓고 있다 평상 평상 앞으로는 치는 건 반대돼. 경찰이 안 돼요.
아, 다, 저 앞에는 안 된다?
어.
그러니까 뒤에다 펴놨구나.
뒤에는 텐트를 치든 말든 상관 안 한대.
어.
그러니까 텐트를 뒤에다 치고 응. 수영을 하시는 거는 우리가 자기가 권한이 없대. 하셔도 되고 상관없대.
당연하지.
음.
근데 당연.
햇빛이 너무 좋네.
자, 자기 장비 꺼내. 사진, 사진. 여기 앞에 깊지? 여기 앞에 엄청 깊어. 여기로 퐁당하면 될 것 같아. 어?
바로 깊어.
어, 여기서 퐁당하면 될 것 같아. 여기서 물을 좀 적셔, 가슴에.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겠다.
천천히. 들어와. 머리 박어. 이하진. 앉아도 돼. 앉아봐, 하진아. 앉아봐. 짱짱해, 짱짱.
짱짱하다고.
자기 여기 앉으니까 편안하고 좋다, 야.
아, 진짜?
어. 짱짱해. <laughs>
아, 뭐야.
뭐야.
그래서
땅을 좀 파야지, 하진아.
나
다시 한번 보여줘.
다시.
음. 잠깐만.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스타트 액션!
어때, 물이 잘 달리지?
완전 대박.
너무 아파.
자작도 앞이 더 나을 것 같아.
가볼까? 자작도로 이동했습니다. 자작도로 왔습니다. 자기야, 우리 저기, 영희씨, 저기로 갈까? 돌인대로? 싫어.
물이 너무 차갑다.
차가워?
어.
별로 안 차가운데?
어, 추워. 모래를 파니까 조개가 막 나와. 모래를 파야 돼. 파.
어.
파닥이 또 나왔다, 파닥이.
영희씨, 자기만 잡어.
그거
우리는 못 잡어.
모래를 천천히 봐봐. 그러면 구멍이 뻥뻥 뚫린 데가 있어. 그거 캐면은 백발백중이야.
아, 진짜?
어.
대박.
봐봐.
구멍이 뚫려 있다고?
너도, 어. 아주 조그맣게 구멍이 뚫려 있어.
저 하진이야, 하연이한테.
그걸 딱 캐면 바로 백발백중이야.
하연아! 엄마, 엄마!
야, 엄청 커, 엄마. 여기 딱 깔려 있어. 조개밭이야, 지금.
대박.
아주 조그맣게 구멍이 뚫려 있어. 잘, 모래를 잘 봐봐. 언덕에.
언덕 모래를.
장난 아니다, 너. 봐봐.
여기는 긁으면 밭이야.
하나, 너 한 번에 몇 개?
일곱 개.
거짓말, 봐봐.
둘, 넷, 여섯, 여덟 개.
한 번에?
어, 쭉! 바로 옆에 있어, 막.
말도 안 돼.
바로 옆에 막 있어. 구멍이.
야, 무섭다.
이거 봐, 진짜 커.
이거 내가 잡은 거야.
하진이 봐봐, 하진이 거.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어디다 비할 때야, 지금.
나도 큰데.
하윤이가 큰 거 잡았어. 떨어뜨렸어, 금방 놓쳤가.
야, 이거 너무 많이 잡았는데?
내 거, 이거 엄청 큰 거.
엄청 크다, 그거.
와, 하지.
다시, 다시. 대박, 대박. 맞았어.
구멍이 두 개가 있어서 그걸 딱 잡으면 딱 나오잖아.
맞았어, 맞았어. 그거야.
하지만 내가 찾은 건 다 큰 거야.
맞았어. 야, 너 뭐해? 어? 야, 너 뭐해? 어? 저기요. 선생님, 여기 누워 계시면 안 됩니다.
싫어요.
선생님, 선생님, 여기 누워 계신다는 신고를 받고 찾아왔습니다.
싫어요.
선생님, 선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누나, 나 부이, 나 밥 파도에 빌려온 사람 같지 않아?
포기했나봐, 인생을. 우와. 대게야. 얘가 크면 대게 되는 거 아니야? 대게, 대게?
되게 되게.
어?
아직도 자는데?
장사간다.
하지마.
아빠 폭죽 터뜨릴 거야?
어?
폭죽.
폭죽 안 해.
왜?
폭죽 안 해.
왜?
폭죽은 너무 장작만 하자, 얘들아.
뭘 뭐야?
야, 자기야, 지퍼 안 샀으면 서운할 뻔했어.
왜?
장작하는데.
아, 얘네들은 꼬였어.
맥주 막걸리 둘 다.
자기 뭐 먹을래? 막걸리부터?
맥주.
난 회부터. 네.
뭐?
오늘 우리 오늘 우리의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왜요?
미안해요.
근데 이런 건 맨날 내가 하더라.
막내가 하는 거야.
아, 얘는 간장 사방 사방 튀고
그렇게 많지는 않네.
이게 얼마치야?
다 난리야.
사만 원. 맛있어.
만석보다 나은 것 같다.
응. 안 만든 거야.
안 만들어서?
만들어.
음.
십오 분 기다리셔야.
박달대게가 훨씬 맛있네. 자, 하진아, 이거 먹어봐.
엄마 먹고 있는데 먹고 싶어. 먹고 있는데 먹고 싶어.
아, 그랬어, 하진이, 하진이가. 아빠, 빨리 와.
아빠 불 꺼주는 거 아니야 이제?
안 꺼져. 만지지 마. 그렇게 나.
저 숯에 지퍼를 꺼야 되는데. 응. 어, 냄새 맛있게 나. 달고나 향 나는데?
나? 내 거 오래 살짝 탄 거 같기도.
자, 모여, 모여. 하진아, 모여. 는 위에다 하면은 오히려 더 끄슬려져.
하진아, 너무 가까워.
그러니까 살짝만 이렇게 돌려줘.
어, 불 붙었어! 어, 야!
에휴, 진짜.
빨리 꺼! 어떡해.
버리라는 거지. <laughs> 버려달라.
<laughs> 야, 마시멜로 아깝다. 음, 그냥 먹어야겠다, 난.
있어, 하진아?
응.
어?
응. 응, 알아.
완전 맛있어?
응. 당연하지. 과자 괜히 가져왔어.
하연아.
그들의 운명.
각자 정리해, 의자. 각자 의자. 하진아. 만. 좋아하지 마. 저 에어컨 때문에 갔어, 지금.
아니, 엄마 때문에 간 거야. 뭐래? 야, 네가 방금 에어컨 때문이라고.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하루 마무리. 소감.
졸려!
아, 물냄새.
소감.
잘래!
<gasps> 대박.
내가 왜 나온 건 일 퍼센트는 에어컨이고
<laughs>
어.
구십구 퍼센트는 엄마 때문이야.
괜찮아, 엄마 안 서운해.
오늘 하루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에어컨 때문에 왔다고 해도 안 서운해.
아니야. 하진아! 거꾸로 이거.